자, 사리 부분을 다듬은 지가 이틀이 지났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식물은 상처가 나게 되면은 어, 모든 생물이 그렇겠습니다만 상처를 보호하고자 하는 생리 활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지금 송진이 길게 이렇게 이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어, 상처 보호제를 발랐습니다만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상처를 보호하고자 하는 나무의 활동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이 상처가 아물어야 되는 부분을 깔끔하게 처리를 해서 가급적이면 상처 부위 자체를 크게 확대시키지 말고 이 형성층과 사리 부분의 경계를 명확하게 하면서 어, 상처가 아물어 들어오는 과정에서 이 사리가 방해가 되지 않도록 적절한 시기마다 따듬어 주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둘레를 잘 따듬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차후에 틈이 나는 대로 남아있는 이 사리 부분을 자연스럽게 잘 따듬은 다음 또 소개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송진, 송진이 어, 유출이 됨으로 해서 사리 부분에 또다시 어, 송진이 충진되면서 사리가 오랜 세월 동안 어, 삭지 않고 유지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